어, 제가 쑥을 잔뜩 뜯어왔어요. 어, 이 쑥으로 삶아놨다가 쑥떡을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오월이잖아요. 지금 이 쑥을 삶아서 쑥떡을 해도 될지 모르겠네. 어, 보통은 초봄에 쑥떡을 하는데 그냥 어, 한번 삶아서 해보려고요. 아, 쑥이 또 우리 건강에 좋잖아요. 어, 제 여기 밭에서 따온 쑥인데 어, 뭐 농약도 안 쳤으니까요. 그냥 쑥쑥쑥 그냥 쑥쑥쑥 뜯어왔어요. 제가 이거 쑥 뜯어가지고 삶아가지고 어, 냉동해놨다가 어, 쑥, 쑥떡 해 먹으려고요. 모르겠어요. 어, 쑥떡이 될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되겠죠? 안 될, 안 될 일이 없잖아요. 요즘 쑥이 아주 엄청 실해요. 아, 오월 단오에는 이 쑥을 뜯어서 말리잖아요. 말렸다가 그 쑥뜸하고 어, 또 이렇게 할 때 썼는데, 아, 지금 제가 어, 야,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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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뜯어가지고 어, 제가 어, 쑥, 이거 쑥떡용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되겠죠? 안 될 게 뭐 있어요. 안 되면 말고, 안 되면 뭐 할 수 없죠. 많이 삶아, 푹푹 삶아. 아이야, 얘는 얘가 따라왔네. 제가 삶는 거는 잘해요. 아, 와우, 엄청 좋은데요? 연한데요? 엄청 연해요. 엄청 연한 것 같아요. 오, 예, 오, 예. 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엄청나게 부드러워. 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데쳐가지고 냉동해놨다가 쑥떡 하러 갈 때 얘를 쑥떡을 써야 되겠어. 그리고 어, 여기 미나리랑 이렇게 부침개, 미나리랑 얘는 미나리, 얘는 아니다, 얘가 저거죠? 부추. 얘는 미나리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부침개 또 구워 먹어야지. 하, 제가 쑥을 조금 넣어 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쑥을 그냥 삶아. 쑥이 아주 엄청나게 많아요. 세상에 쑥이 아주 그냥 밭에 그냥 한가득이야, 한가득. 어, 됐어. 이만큼 됐어. 됐어.
이파리들, 이파리들, 이파리들도 넣고. 어우, 쑥 향이 엄청 좋은데? 얘네들이, 오, 향이 너무 좋아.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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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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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고. 푹 삶아야 되겠죠? 줄기도 굉장히 연해요. 연해서 얘네들을 짓이기면, 어, 떡에 다 그냥, 음, 들어갈 것 같아. 쑥떡. 어, 테레비를 끄고 와야 되겠다. 테레비에, 어, 그 금주를 부탁해 드라마가 지금 촬영, 여, 방, 방송되고 있는데 이거 뜯어야 되겠어요. 꺼야 되겠어. 어우, 쑥향이 너무 좋다. 어, 완전히 온 방 안에 그냥 쑥향이 가득하네. 어우, 와, 어, 이거 쑥 이렇게 했다가 이거 쑥 너무 맛있, 쑥떡 너무 맛있으면 이거 어떡하지? 아, 쑥이 너무너무 많아요. 아주 그냥, 어, 몇 보따리를 뜯을 거야 아마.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퍽퍽 끓을 때까지 그냥 놔둬, 놔둬야 되겠어. 어, 얘도 쑥이네. 얘가 이제 폭 무를 때까지 놔둬야 되겠죠? 폭 물러야 될 거야 아마. 연해서 금방 폭 무르네. 지금, 어, 이제 오월이잖아요. 이제 유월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제 집 주위에는 먹을 게 아주 그냥 지천이에요. 그냥 깔렸어요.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짜잔, 저의 부엌입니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고 있나요? 응? 보글보글, 오케이. 보글보글 끓고 있죠. 아, 쑥향이, 아, 쑥향이 너무 좋아. 아, 쑥향이 너무 좋아요. 아, 쑥향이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강해. 어우, 좋아. 쑥, 해, 쑥떡 해가지고 이제 어, 쌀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사가지고 어, 쑥떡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냉동실에다가 차곡차곡 넣어놨다가 이제 여름 내내 아, 겨우 또 먹으면 되겠죠. 금방 삶아졌네. 찬물을 받아놔야 되겠죠? 찬물을 받아가지고 어, 얘는 부침개거리. 좀 이따 부침개 해 먹어야 돼. 얘를 쑥떡을 하러 갈 때는 어, 쥐, 수리취도 마찬가지지만 얘를 이겨가지고 가야 된다 그래요. 어, 짓이겨야 된다고 그러죠. 예, 이겨가지고 가야 되는데 얘는 줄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잘 이겨질 것 같아요. 끝! 끝입니다. 우야! 이야, 이야, 이야. 이리 와서 이제 이쪽으로 왔으니까 찬물에다가 얘를 갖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아우, 쑥향이, 아우, 쑥향이 좋아요. 샤. 찬물에다가 샤. 얘도 찬물에다가 샤. 이렇게, 음, 얘는 두 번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샤. 찬물.
됐어요. 그리고 얘는 또 이제 샥 이렇게 물만 샥 버려야 되겠죠. 이렇게 얘를 데치는 건 아마 독성을 제거하는 그런 역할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쑥에 독, 독이 있을까? 어, 어쨌든, 어, 그런 역할도 할 것 같고요. 음, 아이야, 엉뚱한 데로 갔잖아. 조금 울고, 조금 울고 가지고, 어우, 너무 좋아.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잘, 어, 봉지에 넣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봉지에 넣은 거. 잠시 멈춤. 아, 이렇게, 아, 두 팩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두 팩을 준비를 해서 놔뒀다가 이제 쑥떡을 해 먹겠습니다. 물을 이렇게 좀 짜작하게, 자박자박하게 이렇게 해 놓으면, 어, 얘네들이, 어, 조금, 어, 잘 얼기도 하고요. 수분이 덜 빠져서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나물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수분, 물기를 쫙 빼지 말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물기가 좀 있어야지만, 아, 얘네들이, 아, 질겨지지를 않아요. 근데, 아, 쑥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쑥도 제가 나물 보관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관을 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엔 이제 부침개를 구워야 되겠죠. 부침개를 구워야 되겠습니다. 얘 냅두고, 얘도 여기다가 냅두고 이제 부침개 준비할게요. 부침개 준비하는 동안 잠시 멈춤. 어, 부침개를 하려고, 어, 얘를 이제 만들었어요. 어, 얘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제가, 음, 스텐, 스텐 프라이팬을 쓸 거예요. 프라이, 스텐 프라이팬은 뭘 하기 전에, 음식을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달고 가지고 음식을 해야지만, 아, 나중에, 아, 뭐라 그러죠? 설거지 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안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 까맣게 뭐가 달라붙거든요. 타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부침개를 할 건데요. 아, 자, 달궜으니까 기름을 먼저 두르고, 기름을 먼저 둘렀어요. 그리고 부추를 넣어야 되겠죠. 자, 부추를 쓱쓱 이렇게 해서, 어, 쓱쓱 이렇게 먼저 이렇게 집어넣어요. 아야, 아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야, 난리 났어. 그리고 미나리도 이렇게 집어 넣어줘요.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얘네들이 익겠죠. 자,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갖다가 쓱 이렇게 가에서부터 쓱, 자, 쓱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주 간단하죠? 어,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하면 돼요. 불을 조금 낮출게요. 이렇게 있다가 보면 이제 거의 익어가겠죠. 위에까지 조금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얘는 음, 이렇게 먹어도 돼요. 응? 음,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음, 미나리도 금방 뜯어와서 얘네들 줄기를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음, 아우 상큼해요. 너무너무 상큼하고 맛있어. 아이야. 아, 조금 빗나갔지만 그래도 잘했어요. 어, 난리 났네. 아주 그냥 난리 났어요. 닦으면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 너무 완전히 아주 끝내주는데요. 한번 볼까요? 어, 색깔. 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어요. 아, 이제 얘가 다 익으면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이제 부침개를 다 구웠습니다. 어, 저는 어, 음식을 먹기 전에 어, 주방을 먼저 정리를 싹 해요. 정리를 이렇게 싹 해놓고 밥을 먹어야지만 아, 밥 먹고 나서 부담이 좀 덜해요. 아, 이렇게 싹 설거지를 먼저 싹 해놓고 조리기구를 행주도 빨아서 이렇게 널어놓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물로 행주로 한번 싹 닦아 가지고 깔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이제 밥을 먹죠. 아, 제 냉장고인데요. 이쪽은 주로 장아찌류, 어, 얘네들은 다 장아, 거의 장아찌류들이에요. 장아찌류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 반찬들, 그날 그날 먹을 반찬들 이렇게 준비를 하고, 물, 여기는 소스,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여기 아래쪽에는 주로 이제 과일들 종류, 야채 종류들을 집어넣어 놓고요. 여기는 냉동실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에는 김치들, 김치류들이 이렇게 쫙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어, 서랍식, 음, 서랍식에도 역시 김치, 아, 서랍식이죠. 서랍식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김치들이 보관이 되어 있죠. 어, 제가 조금 전에 쑥을 삶았는데, 이 쑥을 아, 우리 산삼 캐는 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되겠어요. 지금 쑥을 삶아놨다가 아, 쑥떡 해도 되는지 물어볼게요. 이제 아, 부침개 먹으러 갑니다. 아, 저는 이렇게 창밖을 바라보면서 아, 지금 부침개를 먹을 거예요. 아, 소주나 막걸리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아, 제가 오늘은 별로 그렇게 아, 생각나는데 그래도 안 먹을 거예요.
아, 얘는 아, 양파 장아찌, 그리고 얘는 고추 장아찌, 부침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부담 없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준비가 됐어요. 아, 부침개. 아, 얘는 미나리랑 아, 부추를 넣었죠. 이렇게 해서 아, 얘를 먹어볼게요. 간장 소스를 제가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얘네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해서 음, 좋아요. 음, 얘를 계란을 아까 두 개 깨놨더니 색깔이 노르스름하네요. 음, 맛있어. 고추 장아찌. 음, 아주 좋아요. 음. 산삼캐는 언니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 영순, 영순. 음, 찍었어, 영순. 고영순. 음. 여기 있네요. 응? 전화를 왜 안 받는 거야? 응? 완전 풀.
네.
응!
야,
어디 계셔?
예?
어디 있어?
예, 집에 있어요.
비 와서 오늘 꼼짝 못 하겠네.
아니, 나는 오늘, 게- 아, 우리 아들 결혼식 해갖고 이제 그 원주 갔다 이제 왔어요.
아들 결혼식을 했다고?
예, 야.
어, 난 그것도 몰랐네.
에이, 뭐, 뭐, 나 안 할랬어.
음, 미안.
아이, 뭐, 미안해.
음, 음, 음.
아유,
그래, 나는 부침개 그 미나리가 굉장히 많이 나서 돌미나리하고 부추가 그래서 미나리로 부침개 구워 먹거든.
응. 아, 예. 음,
근데 지금 쑥이 많이 나잖아.
야,
그 쑥 위에 그 부드러운 부분만 뜯어서 삶아놨다가 쑥떡 해 먹어도 되나?
야, 되지요.
아, 지금도 돼?
지금도 되지, 아직 수구에 그거를 부드럽게만 꺾으면 돼요.
음, 음, 음. 아, 되는구나.
예.
나는 초봄에만 되는 줄 알았더니.
아니야, 괜찮아요.
음,
아, 좀 연하게 꺾어야 됐어. 그래.
음, 음, 그렇지.
네.
그래서 폭 삶아가지고 넣어놨거든.
어, 그래 하면 돼요.
두 팩을 해놨는데, 음, 나중에 쑥떡 해 먹으려고.
음, 난 쑥떡 해줬어. 어, 어.
음. 그럼 지금 뭐 해, 지금부터?
아, 난 지금부터 이제 이래갖고 오늘 쉬고 내일도 좀 하루 더 쉬고 이제 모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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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나가야지.
음, 뭐야, 오늘 파티는 안 해?
남을 뜯어야. 야?
파티는 안 해? 소주 한 잔 파티, 파티 안 해?
아, 소주 파티를 오늘은 못, 못 해주고 내일 해줘야지, 사람들이 내일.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 알았어, 그럼.
예,
음, 그래, 고마워.
네.
음, 음. 산성캐는 언니가 쑥을 지금 뜯어서 삶아놨다가 쑥떡 해도 된대요. 음, 알겠어요. 음, 우리 나중에 쑥떡 해가지고 또 쑥떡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쑥떡 쑥떡 하면서. 음, 그래요. 그럼 오늘 비 오는 날 혼자서 이렇게 정성을 떨고 있습니다. 음, 혹시 이 영상을 음, 제가 있는 이 주위 가까운 데서 보시는 분은 얼른 달려오세요. 그러면 음, 맛있는 거 음, 미나리 무침, 미나리 무침도 하고 음, 미나리랑 부추랑 해서 무침도 하고 이렇게 해서 맛있는 밥을 먹으면 되겠죠. 음, 저는 계속 먹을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내야 되겠다.